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세계여행을 하고 있는 구십일 일차 신혼부부입니다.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계기는 여행을 하면서 좋은 뭐 풍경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저희만 보고 느끼는 게 아니라 제 지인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고요. 이렇게 여행을 하는 것을 기록하기 위해서도 만들었습니다. 또 저희가 안전하게 여행을 하고 있다는 것을 가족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우선 저희가 세계 여행을 왜 결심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. 왜 결심하셨어요?
어, <laughs> 먼저 저는 음, 남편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 저한테는 그 세계여행이라는 말이 그냥 언젠가 그냥 해보고 싶은 일 정도로 되게 막연한, 해보고 싶지만 또 실현 가능성은 없는 그런 그냥 막연한 꿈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남편을 만났는데 이렇게 세계 여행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이 제 주변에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세계 여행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초반에는 어? 세계 여행? 내가 진짜 세계 여행을 간다고? 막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제 점점 계속 이제 여행에 대한 얘기를 듣고 어, 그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세뇌를 당한 건지 <laughs> 저도 점점 기대하는 그 마음이 생기고 어, 이제 할 수 있을까 했던 그런 일이 언- 저에게도 하고 싶은 일, 꼭 하고 싶은 일로 바뀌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쉽지 않은 결정이지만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왜 결정하게 되셨죠?
네, 우선 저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 사 년 전에 제가 한 달 동안 인도를 여행했었는데 그 인도가 너무 그리웠어요. 그리고 제가 칠 년 전에 십 개월 동안 호주에 있는 퍼스라는 도시에서 일을 하면서 살았었는데 그 퍼스가 정말 미치도록 그리웠습니다.
제가 삼 년 칠 개월 동안 회사를 다녔어요. 근데 회사 다니면서 되게 회의감이 많이 들었어요. 나름 안정적인 직장이었고 뭐 연봉도 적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직장 생활만 하다가 육십 살이 되어서 은퇴를 하는 것이 되게 싫었어요. 네, 사람들이 이제 말을 하잖아요. 누군가 누가 만들어 놓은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이십 대 후반에 대기업에 들어가야 되고 삼십 대 초반에는 결혼을 해야 되고 뭐 수도권에 이십사 평 이상의 아파트, 뭐 삼천 씨씨 이상의 자동차를 가져야지. 그리고 나서 뭐 아기를 낳고 그렇게 기르는 게 마치 성공한 사람처럼 생각하는 그런 게 저는 좀 싫었어요. 물론 그런 사람들이 편할 수는 있어요. 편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갖추어졌다고 해서 그게 정말 행복한 삶일까? 뭐 부자들이 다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. 네, 뭐 그런 생각을 했었고, 저는 이제 이왕 어차피 직장생활 할 거 한 번 정도는 쉬었다 가고 싶었습니다. 근데 마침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고 결혼을 해서 신혼 때가 아니면은 여행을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만두고 여행을 시작했습니다. 뭐 누군가는 여행을 다녀와서 어떻게 살 거냐고 물어봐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저희가 여행을 다녀와서 지금보다 더 못한 삶을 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이, 이 현실에 안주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은 아무런 변화도 생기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렇게 도전을 했어요. 과감하게 도전을 했고, 그러면은 저한테는 두 가지 옵션이 생겨요. 지금보다 더 못한 삶을 살 수도 있는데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. 가만히 있었다면 이런 기회조차 얻지 못하겠죠. 저는 용기를 내서 그 기회를 얻었습니다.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성격이에요. 정말 무조건 성-, 해야 됩니다. <laughs> 저를 말릴 수는 없어요. 근데 제가 이제 한 삼십 년 뒤를 생각을 해봤어요. 이제 제 성격을 잘 아니까. 근데 분명히 삼십 년 뒤에 저는 저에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지금을 고민하고 있는 저에게. 너 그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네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하고 이렇게 안정적인 삶을 산 게 되게 후회된다. 그때 네가 용기를 내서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은 너는 육십 살이 되었을 때 더 행복했을 텐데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뭐 조금 돌아간다고 밖에는 생각을 안 해요. 뭐 제가 지금 뭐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한다고 해서 제 인생이 뭐 끝난다고 생각은 안 하고요. 조금 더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한 번쯤은 좀 휴식을 취할 수도 있잖아요. 뭐 지금부터 육십 살까지, 육십 살까지 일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게 마치 성공인 것처럼 달려가기에는 조금 쉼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되게 세계는 넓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한국에만 있으면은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것 같았어요. 세상에는 제가 보고 듣고 느낄 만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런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과 젊었을 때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여행을 결심했습니다. 네, 여행 일정과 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여행 일정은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작했고요. 저희가 이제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. 뭐 맘 같아서는 한 뭐 이 년, 삼 년 하고 싶지만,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시월 중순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거든요. 뭐 최대는 한 내년 일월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루트는 저희가 지금은 호주의 퍼스라는 도시에 있습니다. 제가 대만, 싱가포르, 발리를 거쳐서 이제 퍼스에 왔고요. 이제 호주에서 뭐 멜번, 시드니 이렇게 갈 생각인데 아직 정해진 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호주에서 뉴질랜드를 여행할 생각입니다. 뉴질랜드에서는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로드 트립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뉴질랜드에 갔다가 그 다음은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갑니다. 가서 뭐 우루과이, 칠레, 볼리비아, 페루, 파라과이, 브라질 요 정도 남미 여행을 한 한 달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. 남미에서 이제 쿠바를 거쳐서 미국으로 올라, 올라가려고 합니다. 아직 다 확정된 건 아니에요. 근데 저희가 이제 큰 그림을 그려놨고요. 이제 미국이랑 캐나다 여행을 하고 유럽으로 넘어갈 거예요. 그래서 유럽, 뭐 서유럽 말고 동유럽이나 북유럽 중심으로 여행을 할 것 같고, 저희는 지금 스페인에 있는 그 산티아고 순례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요즘 스페인 하숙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유럽 여행도 하고 뭐 중동 쪽도 여행을 하고 이제 동남아로 내려올 건데 인도에 가고 싶어요. 인도에 너무 가고 싶습니다. 네, 그렇게 여행을 하고 네, 한국으로 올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총 경비는 뭐 확정은 아닌데 둘이 합쳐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예산을 세워놨습니다. 뭐 거기서 더 줄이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우선 삼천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여행을 통해 얻고 싶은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떤 걸 얻고 싶으신가요?
아, 나?
네.
어, 저는 일단 이렇게 집을 오래 떠나온 적이 처음이어서 어, 모든 게 저한테는 다 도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전히 조금 약간의 두려운 마음도 있는데 이 여행을 통해서 좀 먼저 자신감을 얻고 싶고 또 그리고 더 많은 이 세계 안에서 더 많은 걸 보고 또 느끼고 또 배우고 돌아가자라는 마음으로 왔거든요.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뭔가 한국에 있는 것을 다 내려놓고 왔지만 나는 더 많은 것을 얻고 돌아가겠다 이런 마음으로 왔어요. 그래서 꼭 뭔가 구체적인 게 없더라도 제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보고 이 나라의 문화를 보면서 뭔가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돌아갔으면 좋겠고 또 제가 여행을 하면서 아, 내가 정말 어떤 거에 행복을 느끼고 어떤 걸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지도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다는 마음입니다. 어떠세요?
네, 저는 우선 수염을 기를 겁니다. <laughs> 네, 이제 회사에 다니면은 매일 면도를 해야 되잖아요.
지금 많이 길렀는데요?
근데 되게 귀찮아요. 저는 하루에 한 번씩 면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, 일주일 정도 안 잘랐는데 요, 요 정도 길었어요. 그래서 한 십 개월 정도 <laughs> 기르면 어떻게 될까 한번, 네, 장난이고요. 네, 저는 성취감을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. 제가 해병대 다녀왔는데 다녀왔을 때 되게 성취감이 컸어요. 정말 힘들고 고생도 많이 했지만 내가 이 힘든 거를 이겨냈다 하는 성취감도 되게 컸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워킹홀리데이 할 때도 되게 성취감이 컸었습니다. 남들은 되게 일이 잘 풀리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한 두 달 정도 일을 못했어요. 일을 못 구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통장 잔고가 일 달러 남은 적 있었어요. 정말로 방세 내고 교통카드 충전하니까 통장 잔고가 일 달러밖에 없었어요.
근데 이제 제가 한국에 돌아올 때 잔고가 한 이만 오천 달러 정도 됐었거든요. 호주 달러로. 그때 진짜 뭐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? 그러한 뭐 성취감도 굉장히 많이 느꼈었는데, 이번에는 느끼고 싶은 성취감은 제 아내를 데리고 정말 안전하게 세계를 둘러보고 왔다는 그런 성취감을 느끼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저희의 추억들을 함께 나누고 싶고 꼭 자식들에게 물려줄 거예요. 저는 자식들에게 뭐 우리가 뭐 돈은 없지만 너네한테 우리만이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다. 네, 저는 그런 것들을 느끼고 싶습니다. 듬직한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가 뭐 전문적인 영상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조금씩 노력해가면서 좋은 영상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, 하겠습니다. 네. 그냥 저희의 기록이라고 생각해 주시고, 심심하실 때 한 번씩 들어와서 얘네 뭐 잘 살고 있나, 얘 수염 얼마나 길렀나, 뭐 이런 거 <laughs> 한번 생각해 주시고, 네.
지켜봐 주세요.
뭐 저 그때 약속했는데 저희 대리님, 과장님 저 유튜브 만들었습니다.
응?
<laughs> 지금 뭐 어, 네, 어떠실지 그림이 그려집니다.
갑자기.
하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제가 재밌는 영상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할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